이번 주에 꼭 보셔야 할 와이티엔 사이언스 프로그램을 엄선해서 알려드리는 사이언스 프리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생활 속 의학 정보를 알려주는 유아러 닥터, 또 사건 사고를 심층적으로 취재해 짚어보는 김생민의 프로파일, 그리고 와이티엔 사이언스 다큐, 식물을 디자인하다 가든 디자인입니다. 사이언스티비 이동훈 기자와 함께 프로그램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매주 유익한 의학 정보를 알려주는 프로그램이죠. 유아러 닥터, 이번 주는 어떤 질환을 소개해주고 있나요?
네, 요즘 같은 봄철에는 이 심각한 일교차 때문에 우리 몸이 제대로 적응하지 못해서 심장질환에 <clears throat> 노출되기가 쉬운데요. 이번 주 유아러 닥터에서는 부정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정말 뉴스 통해서도 부정맥으로 숨졌다는 소식 흔히 들을 수가 있었는데요. 부정맥은 어떤 질환인가요?
네, 부정맥은 하나의 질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빠른 맥이나 느린 맥, 조기 박동 등의 여러 부정맥 질환을 묶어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증상도 다양한데요. 대표적인 것이 가슴 두근거림입니다. 이 심장 박동을 느낄 정도로 가슴을 강하게 때리거나 빠르게 쿵쾅쿵쾅 하는 느낌 또는 심장이 멈춘 듯한 느낌으로도 나타납니다. 이번 주 유아러 닥터에서는 이번, 이처럼 다양한 부정맥의 증상과 원인 그리고 치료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봅니다. 특히 부정맥으로 의식을 잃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심폐소생술인데요. 유아러 닥터에서 함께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몸의 엔진 역할을 하는 만큼 잘 관리해야 하는 것이 심장인데요. 이번 주 유아러 닥터에서 건강한 심장을 지키는 방법 알아볼 수가 있겠군요. 또 다음은 김생민의 프로파일인데요. 이번 주는 어떤 사건을 다뤘나요?
네, 이번 주 김생민의 프로파일에서는 어, 날이 갈수록 늘어나는 보험 사기에 대해 분석했습니다.
그렇군요. 우리에게 사실 안전망이 되어주는 게 보험인데 이 보험 이용해서 강력범죄를 저지르는 일도 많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지난달이었죠. 부산에서 승용차가 바다에 빠지면서 한 여성이 목숨을 잃은 사건이 있었는데요. 알고 보니 거액의 보험금을 노리고 남편과 남편의 친구가 벌인 계획적인 범죄였습니다. 특히 이 여성의 남편은 결혼할 때부터 아내의 목숨을 노린 것으로 밝혀져서 충격을 더했습니다. 이렇게 보험을 이용한 범죄는 매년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최근 이 년 동안 보험 사기로 적발된 인원은 만 사천 명이 늘었고 보험금으로 부당 지급된 보험금만 칠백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번 주 김생민의 프로파일에서는 이렇게 보험 사기가 갈수록 늘어나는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분석해보고 또 이러한 보험 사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한번 고민해봅니다.
네. 보험 관련 범죄의 심각성에 비해서 우리의 인식은 아직 부족한 게 사실인데요. 이번 주에 김생민의 프로파일 보시면서 함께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와이티엔 사이언스 다큐 식물을 디자인하다 가든 디자인인데요. 가든 하면 정원 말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번 주 와이티엔 사이언스 다큐에서는 여러분을 아름다운 꽃이 가득한 정원으로 안내합니다.
정원을 만들 때 어떤 식물을 심고 어떻게 화단을 가꿀지 설계하는 것이 가든 디자인인데요. 이번 주 와이티엔 사이언스 다큐에서 정원을 만드는 가든 디자이너들을 따라가 봅니다.
네. 꽃이 가득하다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이 가든 디자인에도 과학이 들어있다고요.
네, 가든 디자인에는 일반 건축이나 디자인에는 없는 것이 있죠. 바로 꽃과 식물입니다. 그래서 가든 디자인에서는 어떤 식물을 어떤 장소에서 키울 것인지를 가장 먼저 고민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식물을 원하는 도면에 따라 배치해야 하는데요. 이때도 식물 사이의 간격을 유지하는 것부터 정원의 조건에 맞는 흙을 선택하는 것까지 다양한 요소들이 고려돼야 합니다. 단순히 식물을 예쁘게 배치하는 것이 아니라 식물의 특성과 정원의 환경에 따라서 과학적인 고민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번 주 와이티엔 사이언스 다큐에서는 여행작가 이하람 씨와 함께 아름다운 정원을 산책하면서 가든 디자이너들의 다양한 아이디어를 엿볼 수 있습니다.
네. 도심 속에서 작은 나무나 꽃을 봐도 마음이 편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번 주 와이티엔 사이언스 다큐, 식물을 디자인하다, 가든 디자인 보시면서 잠시나마 마음의 여유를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또 유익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는데요. 다음 주에도 우리가 꼭 챙겨봐야 할 프로그램 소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이언스 이동훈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